우리가 팀장을 맡았고 경영자를 맡았지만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책임져야 되는 건 아니죠. 주어진 역할 범위 속에서 함께 일을 하면서 그도 성장하고 나도 성장하면 되는 문제예요. 출발이 뭐냐? 우리는 왜 모였는지에 대해서, 너와 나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팀 비전 하우스입니다. 기획팀이다. 기획팀의 팀 비전 하우스. 우리는 생산팀이다. 생산팀의 팀 비전 하우스. 이걸 통해서 우리는 팀장으로서의 자격을 얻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합의한 이 역할 범위 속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나는 돕는 사람이야. 요 이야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어떤 리더십이냐면 제프 베이조스, 일론 머스크, 마크 주커버그, 스티브 잡스까지 이런 사람들이 무슨 인격이 훌륭합니까? 저는 그렇게 동의 잘 안 됩니다. 제프 베이조스가 인격이 훌륭한가? 혹은 뭐 스티브 잡스가 인격이 훌륭한가? 근데 우리가 정말 위대한 기업을 이끌었던 사람들을 보면 인격이 훌륭하냐? 요즘 그렇게 분석 잘 안 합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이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를 이야기할 때도 과거에는 하나의 어떤 수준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최근에는 수준으로 얘기 안 합니다. 이거 다 순환적이다 이렇게 해요. 아니, 돈 보고 일하는 게 꼭 수준 낮은 거냐? 그렇지 않다. 아니, 돈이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가치인 사람이 있을 수 있다. 뭐 그것도 필요하다. 뭐 이런 거예요. 핵심이 뭐냐면 우리 조직은 무엇을 지향하고 너와 내가 함께 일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는 왜 일하는지에 대한 컨센서스인 거예요. 최근에는 뭐 이른바 MZ세대, MZ의 특징이 뭐냐면 다양성, 개인의 삶 중시, 그리고 환경이나 윤리적인 가치, 그리고 자기중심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사는 거, 또 재미를 추구하는 거, 그런 게 있어요. 최근에 보면 회사를 퇴사하는 1순위는 여전히 돈입니다. 그거는 뭐 안 바뀌어요. 왜냐하면 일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기본적으로 내 생계의 수단이 돼야 되기 때문에 돈 때문에 떠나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근데 2등이 뭐냐면 커리어에 대한 전문성이래요. 내가 이 팀장 밑에서 일을 했을 때 내 직무 역량이 올라갈 수 있는가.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팀장들 입장에서는 나와 당신의 인생에서 우리는 왜 함께 있는가, 우리는 무엇 때문에 협력하고 갈등하고 조정하며 경험하고 있는가, 우리는 왜 매일 만나고 웃고 화내며 울고 있습니까? 조직 내에서 구성원들이 우리가 무슨 미션을 향해서 모였다는 합의된 목표 때문에 우리는 욕도 들어먹는 거고 거친 언사도 하는 거고 때로는 정말 정말 힘들 때 가서 도와주기도 하는 거고 좀 열심히 하자 이야기도 하는 거고 그런 거죠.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할 팀 비전 하우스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본질은 뭐냐? 우리가 왜 모였는지에 대한 상호 간에 합의된 어떤 것이 있어야 그 다음에 일어나는 상호 간에 돕는 거, 때로는 거친 언사, 때로는 불만도 얘기할 수도 있죠. 기본적인 출발점은 뭐다? 우리는 이런 조직이다. 우리는 이것 때문에 모였다라는 방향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 돈만 벌려고 약간 직장을 선택해서 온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팀원들은 어떻게 그러면 여기에 동의를 시킵니까?
그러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사업을 해도 호구지책으로 먹고 살 거 없어서 사업을 시작해요. 취업을 할 때도 딴 데 뽑아주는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냈는데 돼버렸어. 혹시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돼버렸어. 그런 경우를 하더라도 내가 여기서 월급을 많이 받으려면 회사가 어떻게 돼요? 잘 돼야 됩니다. 내가 사업을 통해서 호구지책으로라도 생계라도 유지하려면 사업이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 목적 후 수익입니다. 개인 입장에서도 선 공헌 후 월급이에요. 사업도 마찬가지죠. 선 고객 가치 후 이익입니다. 요거를 뒤집으면 돈 못 벌어요. 이익을 추구하는 비즈니스에 내가 손님으로서 안 가는 것처럼 자기 월급만 챙기는 직원 안 키워주는 것은 인지상정이에요. 세상에 어떤 팀장이 지 속만 챙기고 지 일만 하는 사람을 키워주고 그 사람한테 중요한 역할 맡기고 월급 앞으로 올려주고 그러겠습니까? 안 그래요. 그러니까 비즈니스가 고객 가치에 집중해서 돈을 버는 것처럼 개인도 돈 벌려고 왔다. 역설적으로 돈 벌려고 일하면 안 되고 공헌하려고 일해야 돼요. 나에게 기대하는 고객 가치, 즉 팀장이 원하는 거죠. 개인 입장에서 팀장이 원하는 게 나에게 기대하는 고객 가치니까. 나에게 기대하는 고객 가치를 충실히 달성해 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결과적으로는 즉 돈, 월급도 많이 받고 성과급도 많이 받는다. 이건 원리예요. 목적과 결과를 뒤집지 말아라. 제발 제발. 돈 벌려고 왔냐? 그러면 돈 잊어버리고 회사에 공헌해라. 결과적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될 것이다. 이 진리를 모른다고요. 돈만 챙기려고 하니까 돈도 못 버는 거예요. 돈 챙기려는 카페가 손님들 몰아내는 것처럼 똑같게 되는 겁니다. 장사가 음식점이 재료를 아껴봐요. 손님들 금방 하는 겁니다. 돈 챙기려고 먼저 마음 먹으면요, 장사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발점 어디서 와야 된다? 미션에서 와야 된다. 미션의 출발은 고객 가치다. 자, 1번부터 가죠. 미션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 고객, 동료에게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리 팀이 존재하는지를 먼저 정하는 거예요. 회사 안에서 맡은 역할을 정리한다기보다는 우리 팀이 수행하는 일이 이 세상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에 대한 것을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획팀이다. 그러면 실무자들 행복하게 해주자. 그것보다는 한 단계 더 가서 우리 비즈니스의 고객도 한번 생각해보고 가는 거예요. 그런 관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나이키 같은 경우 있죠. 이런 게 신체를 지닌 모든 사람은 운동선수다. 야, 멋진 이야기예요. 이 정말 패러다임이 바꿔지는 그런 이야기. 아, 우리는 운동선수를 위한 것입니까? 일반인을 위한 것입니까? 무슨 소리? 신체를 가진 모든 사람은 다 운동선수야. 아, <laughs> 대단하죠. 대단하죠. 피지컬이 있는 모든 존재는 운동선수야. 우리가 다 입히면 돼. 그래서 이게 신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아니라 신체를 가진 모든 생명체로 바꾸면 나이키의 고객은 또 한 몇십억으로 또 늘어나죠. 이게 이제 펫 상품 나오고 고릴라한테 옷 입히는 게 나이키 옷일 수도 있겠어요. 아무튼 농담을 하면서 나이키 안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마케터들은 했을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미션이라고 하는 것은 선도성과 대중성이 필요하다. 이거는 이제 기업의 미션과 똑같아요. 팀 미션이지만 기업의 미션을 오마주하는 거다. 그런데 있잖아. 내가 생각하는 미션은 선도성과 대중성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부서의 미션이긴 하지만 다른 부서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회사 전체의 고객도 좀 염두하고 싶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고객을 행복하게 이런 건 좀 아니에요. 조금 업무 리스트가 좀 포함되게끔 VOC를 관리하고 CS를 향상한다. 맞죠? 그런데 열정이 안 생겨요. 그래서 조금 개선해서 이런 식으로요. 우리는 따뜻한 마음으로 일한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좀 약간 추상적이죠. 그래서 고객을 행복하게나 VOC 관리하고 CS 향상한다나 혹은 따뜻한 마음으로 일한다. 요 세 가지를 좀 뛰어넘어서 약간 요 세 가지가 좀 조합된 형태로 좀 마음에 좀 울림도 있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도 있고, 좀 지적으로 아 무슨 부서나 무슨 부서구나, 이게 개발 부서구나, 이게 영업 부서구나는 알 정도로 좀 그렇게 해줄 필요가 있죠. 미션이 모든 것의 출발과 꼭지이기 때문에 나머지는요 미션 그늘 아래서 운영이 되는 겁니다. 특별히 비전의 경우는 뭐냐면 미션이 수행되면 미션을 꾸준히 추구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 이런 모습이 돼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비전입니다. 눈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 있는 비전은 어디까지 성장해야 되는지 양적이거나 질적인 어떤 수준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 눈으로 보이는 거다 라고 하는 거고, 사실 이제 미션만 있어도 되고 비전만 있어도 됩니다. 근데 두 가지 같이 보는 이유는 뭐냐면 비전이 있으면요 조금 더 시각적으로 좀 분명해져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비전 2030 이렇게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구성원들이 명확하게 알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방향성을 선포를 해주면 아 그런 거구나 라고 하면 그 각 단위 단위에서 선조치 후 보고, 작은 의사결정을 할 때에 반대 방향으로 안 뛰게끔 그 모든 의사결정을 위해서 다 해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미션과 비전이 분명하면 위임의 가능성도 넓어진다 라고 하는 측면에서 대기업들도 다 비전을 이야기하는 측면이 있다. 다만 이제 비전 이야기하자 그러면 약간 추상적으로 행복하게 살자 뭐 미션스럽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미션과 달리 비전의 핵심적인 차이는 뭐냐? 눈에 보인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미래의 상태, 수치화되고 검증 가능한 기준, 고객 가치와 연결되는가. 비전은 외부 환경이나 유행보다는 우리 회사가 왜 존재하는지를 염두해서 거기에 alignment 되도록 우리 부서를 세팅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만 이제 현실적으로 제가 현장 가서 이야기하다 보면 그 숫자를 어려워합니다. 지표 잡기 힘들고 어려워해요. 로직 모델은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미션은 금연 클리닉으로 흡연 질병을 감소시키는 거다가 우리 부서의 어떤 미션이에요. 그러면 비전은 뭐냐면 흡연자 수, 담배 판매량, 금연 성공률 몇 명, 몇 명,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흡연 관련 질병 발생률 몇 프로 이하, 흡연 관련 사망자 수 어느 정도 이하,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숫자를 명확하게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팀 비전하우스를 작성할 때 현장에서 우리가 자주 받는 질문이 있는데 요거대로 안 되면 어떡합니까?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팀장으로서도 부담이 있는데 괜히 높게 썼다가 너 지금 100억 한다 그랬잖아. 그거 한 적 없는데 팀 비전하우스에 니 적었잖아. 요거 사장님들 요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팀 비전하우스는 그것의 달성 가능성으로 적는 게 아닙니다. 열정으로 적는 거예요. 우리가 달성 가능하냐 안 하냐를 생각하면서 적는 거 중요하죠. 그거 안 중요한 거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면 자꾸 그것을 염두에서 적다 보면 낮게 잡게 돼 있어요. 도전을 할 때는 과감하게 하고 안 했던 시도를 하고 안 해줬던 지원도 해줘야 거기서 열매가 나오는 거지. 너 달성 못하면 끝장이야 하면서 목표를 말하라 그러면 누가 목표 높게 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요 비전을 이야기할 때는 주의사항이 뭐다? 언제나 달성도 중심으로 보지 말고 진척도 중심. 그렇게 봐야 도전성이 살아난다.
경영자로서는 이거 염두해야 됩니다. 현장에서 할 때마다 우리 사장님 이거 보십니까? 그 이야기는 그 이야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션하고 비전까지 왔어요. 이제 두 개 남았죠. 강점과 일하는 방식이에요. 강점은 뭐냐? 핵심 역량이라고 하지 않고 강점으로 바꿨어요. 핵심 역량은 기업 단위에서의 강점을 이야기할 때 핵심 역량이지만 부서는 그냥 강점이고, 이 강점이 부서를 융합했을 때의 강점이기도 하고요. 구성원들의 강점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구성원들의 강점을 여러 누구는 이거 누구는 이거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나 통합된 강점이 있다. 그렇게 해도 괜찮다. 괜찮다. 구성원들이 실제 업무에서 반복적으로 발휘할 때 나타나는 특성이다. 역량화된 거다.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은 성실하다. 이 사람은 사교적이다. 그렇게는 가능한 안 하는 걸로. 그래서 잘 어렵다. 그러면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나 조금 더 발전된 형태로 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강점 발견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약점을 먼저 보는 겁니다. 약점을 봐야 강점이 보여요. 왜요? 약점은 강점의 그림자니까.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악은 선의 부재다. 어두움은 빛의 부재다. 추위는 열의 부재다. 라고 하는 것처럼 약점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약점을 뒤집으면 강점이기 때문에 약점이 잘 드러나죠. 보면 팀원들의 약점이 먼저 보여요? 강점이 먼저 보여요? 약점이 먼저 보여요. 근데 그거를 없애려고 보는 게 아니라 뒤집어 보면 그게 강점이니까요. 예를 들어서 속도가 느려요. 꼼꼼하고 정확한 사람인 거예요. 깊이 못 사귀고 여러 사람을 얕게 사귀어. 그런 사람은 뒤집어 보면 뭐예요? 사교적이고 fellowship이 좋고 얼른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새로운 시도를 잘하고, 그게 이제 강점이란 말이죠. 그렇게 봐야 돼요. 일단은 구성원들의 약점을 보면 그걸 뒤집으면 강점이다. 품질이 좋다, 가격이 비싸다. 가격이 싸다, 품질이 낮다. 다 붙어 있다.